나를 아끼고 사랑해 주었던 그 모든 연을 나는 아직도 기억해. 소멸하리라, 쿠숨 바라트나! 너는 내 마음을, 나는 네 마음을 치료하는 거야. 그것이 우리의 연이라고 생각해. 감히! 소용없어. 고통은 찰나일 뿐. 아직 멈춰서는 안 돼. 넌 이미 인간의 마음속에서 태어났으니 나보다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을 거야. 두려워하지 마. 이렇게 평온한 기분을 느끼는 것도 오랜만이구나. 네 마음이 길을 잃지 않도록 조심해. 그래도 길을 찾을 수 없다면 그때는 내 손을 잡아. 흥, 너의 소견이 보이는군. 모두 너의 덕이야. 빼앗긴 것들을 전부 되찾아도 그 시절의 행복까지 되찾을 수는 없을 거야. 지나간 시간을 붙잡는 건 부질없는 일이야. 그럼에도 불현듯 미련이 떠오르는구나. 판다 판단의 바즈라 파네!